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보좌에서 은혜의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이 은혜를 사모합니다. 내 자신에게 집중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내 인생을 어떻게 빚어가는지를 나는 계속해서 바라봅니다. 은혜가 나를 구원했고 은혜가 나를 변화시켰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그 은혜가 내 삶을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나를 활력 있게 하고 나를 열정적이게 하고 나를 견고하게 세워주셨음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나는 여기에 머물 뿐만 아니라 여기서 내가 감사하며 찬양할 뿐만 아니라 나는 더 전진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은혜를 흘러보내기를 갈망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감으로 성령님을 통해 우리 주 예수와 주님께서 이루신 그 구원을 알므로, 그리고 여전히 변함없이 겸손하게 배우는 자의 위치에 서 있기를 결단함으로 나는 더 많은 은혜들을 누리며 전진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능력 있고 탁월하며 권세 있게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생명으로, 내 안에 의로움으로, 내 안에 지혜로, 내 안에 구원함으로 나의 모든 것이 되어서 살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을 더 크게, 더 담대하게, 더 자유롭게 외칠 수 없는 세상과 상황이 되어가고 있지만, 그러나 나는 여전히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여전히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이전 것이 지나간 완전히 하나님의 최고의 재료를 가지고 새롭게 창조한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이며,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이 땅에서 왕으로 다스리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주님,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나는 늘 인식합니다. 내가 무엇을 받았는지를 늘 인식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통해서 어떠한 능력과 권세 가운데 살도록 나를 쏘아 올려주셨는지를 늘 인식합니다. 주님, 그러므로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된 빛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걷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씨의 비밀과 밭의 비밀과 그리고 원수 마귀의 비밀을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받는 밭에 의해서 이 열매는 결정되어집니다. 주님, 나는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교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루심과 만지심을 통해서 나는 좋은 밭으로 계속 살아갈 것입니다. 나는 좋은 밭이 되기를 선택하며 좋은 밭을 유지할 것입니다. 그래서 치유의 말씀이, 이 또 공급의 말씀이, 그리고 능력의 말씀이, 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평강의 말씀이 그런 나의 심령 가운데서 자라고 열매 맺혀서 나의 가정과 나의 삶의 현장에 놀라운 변화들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난 이것을 기대합니다. 주님, 원수 마귀는 이 말씀을 빼앗기 위해서 갖은 모양으로 역사하지만 나는 그것을 거절합니다. 나는 그를 대적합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리에 서 있겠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리에 서 있겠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는 자리에 서 있을 것입니다. 반드시 내 삶을 통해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힐 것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어둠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둠에 속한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어둠이 아닙니다. 어둠에 속한 것에 의해서 눌리고 다스림 받는 자가 아닙니다. 나는 빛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이 땅에 존재한 적이 없었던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진리의 빛으로, 지혜와 사랑의 빛으로, 의의 빛으로 충만한 빛의 종족이며 빛의 통로이며 빛의 전달자이며 빛의 선포자가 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그것을 더 많이 나타내며 더 많이 빛의 열매를 맺는 영광에서 영광으로 전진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계속해서 쏘아 올려지는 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아름다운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빛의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내 안에 주신 갈망을 따라서 나는 계속 전진할 것입니다. 나의 빛은, 나의 걸음걸음은 정오의 빛처럼 더욱더 밝게 드러날 것입니다. 내가 손대는 모든 관계와 내가 손대는 모든 재정과 내가 손대는 모든 건강과 모든 일들은 결국은 빛으로 나타나며 빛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은혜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확신합니다. 나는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그리고 그렇게 선택하며 그렇게 책임지고 그렇게 매일매일 믿음으로 전진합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 삶을 아름답게 빚어내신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아름다운 인생을 주시고 아름다운 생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늘나라의 생각, 위로부터 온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얼마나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영하고 양선하며 긍휼과 그리고 거짓이 없고 의의 열매로 충만한 인생을 살게 하셨는지요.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놓쳐버리고 세상으로부터 온, 땅으로부터 온, 육신의 감각으로부터 온 생각과 정보들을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의 모든 은혜들을 놓쳐버렸습니다. 다시금 우리를 구원하셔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너는 자유케 되어졌다. 이제는 너는 해방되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하나님의 법의 모든 요구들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말씀을 살아낼 수밖에 없는 생명과 능력이 너희 안에 주어졌다. 이것을 생각해라. 이것만을 생각해라. 네가 어떠한 위치에 서 있는지, 네가 어떠한 권세 가운데 다스리고 있는지 이것만을 생각해라. 이것이 우리의 생명을 풀어내며, 이것이 우리의 평강을 풀어내며, 이것이 우리의 은혜들을 풀어내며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위로 앞으로 전진하게 만든다는 것을 나는 다시 한번 붙잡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향을 끼치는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다스릴 수 있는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큰 스트레스와 부담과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많은 이유는 그가 바로 청지기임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셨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여 나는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인식하고 그의 소유와 그의 통치와 그의 다스림 가운데 청지기로 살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나는 주님 앞에서 진실된 청지기로, 지혜로운 청지기로, 충성된 청지기로 나타날 것입니다. 나는 나의 주인을 알고 있고 나의 주인을 신뢰하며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고 내가 무엇을 맡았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나는 그것을 인식하며 나의 자녀들을 대하겠습니다. 나는 그것을 인식하며 내게 맡겨진 물질들을 대하겠습니다. 나는 그것을 인식하며 내게 맡겨진 관계들과 시간들을 사용하겠습니다.
주님이 내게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주님, 나는 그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비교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나는 교만해야 할 이유도 없고 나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전전긍긍할 이유도 없습니다. 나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를 신뢰하셔서 맡기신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여 나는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선한 청지기로 살아갈 것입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